자, 다른 거 연구 좀 해보죠. 그러면은 지금 앞에서부터 하죠. 마른 잔디 덩어리. 이게 줄기 운반대, 판자 운반대를 만들 수가 있네요. 그리고 정균류 촛대. 정균류 촛대로 정균류 촛대를 만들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정균류 촛대로 정균류 촛대를 만든다고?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그럼 그냥 들고 다니면 되는 건가? 아, 아니네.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또 자원이 필요하네. 같은 거 아닌가? 다른 건가? <laughs> 우선 수리도구. 도구는 우선 다 만들어야죠. 물통이 열렸네. 물통 막 비주얼이 좀 아닌데? 별로 물 먹고 싶게 안 생겼다. 화살도 열렸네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나머지, 진드기 모자. 진드기 모자. 여기 보면 유충 껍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대. 안대가 치료용, 전략이든 단지 패션이든 제목을 해낼 것입니다. 안대를 만들자. 아, 저게 물속에서 사용하는 거였나요? 아, 그랬나 보다. 지난번 기억에도 안대가 참 유용했던 것 같아요. 아, 8시 넘었다. 오케이, 수면.
Perhaps we should make camp for the night?
날이 밝았습니다. 이제 움직여도 될 것 같네. 어두울 때는 집에 콕 박혀있는 게 제일 좋아. <laughs> 어느 생존 게임이든 괜히 밤에 싸돌아다니면은 큰일납니다. <laughs> 특히 초반엔 더 그래. 아, 여기 불 들어왔네요. 자, 수수께끼 기계 조사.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마당에서 이 정도 레이저 쏘면은 한번 들여다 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와, 폭발까지 일어나는데. 마당에서 레이저가 발사되는데 이걸 안 보러 와? 아, 진짜 대단해, 대단해. 자, 이제 떡갈나무 근처에 폭발을 조사하라고 하네요. 무당벌레 나왔다. 어허, 무당벌레. 야, 무당벌레, 뭐야. 체력 게이지가 옛날이랑 달라졌네. 무조건 한 줄이었는데, 이제는 6칸으로 나뉘었네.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옛날에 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얘야, 혹시 내 자가용이 되어볼 생각은 없니? 될 것 같은데? 자가용이 된 것 같은데? 자, 떡갈나무까지 한번 가보자. 어허. 편안하게 떡갈나무까지. 왼쪽으로 꺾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리라고. 얘가 지금 때렸다가는 아마 한 방에 제가 죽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야? 아, 벌 날라다니는구나. 여기 열대 과일맛 펀치. 와, 과일 주스가 이렇게 커. 타고난 탐험가. 이게 이제 이 게임은 이 돌연변이를 잘 이용해야 됩니다. 이 변이를 잘 이용해야지 뭔가 뭐라고 하지? 패시브 효과? 약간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꼭 활성화 해줘야 됩니다. 여기 보면 빠르기가 증가하죠. 자, 떡갈나무 왔거든요. 낡은 개미뚜. 아, 나중에 무당벌레 탈 수 있는 안장이 나온다고요? 모르겠는데. <laughs> 그러면 좋겠다. 야, 무당벌레 타고 다니면은 괜찮지. 그런데 지금 보니까 벌이 날아다녀요, 지금. 벌도 안장 터서 타면은 좋지 않을까? 날아다닐 수 있는데. 각다귀? 방금 이제 활이 열린 것 같네요. 도토리도 하나 가져가자. 도토리 껍데기. 아, 도토리 속 나왔다. 그래, 도토리 속은 먹어야지. 여기 수액 많네. 아, 여기가 이제 나무 아래라서 그런가 몰라도 수액이 좀 보이네요. 자, 도토리 껍데기 머리. 머리까지. 여기가 지금 봤을 때는 주변의 자원도 그렇고, 그냥 다른 것보다 물인 것 같은데, 물이 지금 안 보여가지고. 여기 보면은 연기가 막 뿜어져 나오거든요. 여기를 한번 가면 돼. 저기 있다, 저기. 제가 왜 두 마리가 있지? 이것도 뭔가 패치됐나 보네. 예전에는 제가 했을 때는 늑대거미가 제일 강한 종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늑대거미가 두 마리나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나? 얘들이 나름 그 최상위 포식자였는데 이게 두 마리가 같이 있으면 이거 저걸 어떻게 잡으라고. <laughs> 아, 여긴 거 같네. 자, 여기 오면은 여기 또 연구소. 도대체 이걸 만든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일까? 아이가 작아질 걸 예상하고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건가? 자, 지금 연구소 안을 계속 수색하라고 합니다. 아, 근데 지금 물이 없는데? 큰일 났네. 물을 어디서 구하나. 와, 이게 물 구하는 게 진짜 문제다, 초반에. 진딧물? 아, 진딧물 꿀도, 아, 수분이 좀 차네. 라즈베리맛 펀치. 장미. 주스 방울. 아, 이거 수분 차네요. 자, 우선 수분 회복했으니까 다시 가봅시다. 이게 시선이 달라지니까 마당도 이렇게 넓어질 수가 있구나. 여기 오픈 월드는 그렇게 안 넓을 것 같아. 캐릭터를 줄였을 뿐인데 이렇게까지 세상이 달라지는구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눈 좋아요. 아, 좋습니다. 이게 너무 높은데? 이거 되나? 아, 오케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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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터지면 안 된다, 물 터지면 안 된다.
오케이, 물 먹어주고 가자. 나 왜 이러냐. 와, 여기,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여기 들어갈 뻔했네. 와, 느낌표 보고 여기 들어갈 뻔했네. 어우, 큰일 날 뻔했다. 개미가 먹으면 나 다 먹어야 돼. 이제 다행이지. 그래도 아직까지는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벌레가 먹는 걸 먹고 있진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벌레를 잡아먹고 있진 않잖아. 아직까지. 아직 괜찮아. 여기가 아마 여기서 퀘스트를 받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문이, 여기 BTU 테이프죠? 그냥 테이프? 아니, 테이프에 대한 내용은 <laughs> 나중에 한번 몰아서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근데 우선 다 닦여 있는데? 이걸 어떻게... 아, 이건가? 당길까요? 당겼어요. 아, 이건가? 아, 이런 거 하기 힘든데. 딱 보니까 초록색 불로 다 만들라는 것 같은데, 보자. 이걸 어떻게 눌러야 되나? 아, 이렇게 누르면 되네. <laughs> 자, 열어주고. 얘야. 얘야, 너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되니? 야, 근데 진짜 대단하다. 나는 다른 것보다 이렇게 작아진 세계에 부양하는 로봇을 만들었다는 게 너무 대단하다. 거기다가 이게 인공지능 자체까지 달려있어. 호호. 이게 사람이 작아져도 이런 걸 만들 수 있는 거야? 아, 창으로 때리면 되겠다. 우선 활력 회복하고. 다행이야. 애가 그렇게 지능이 높진 않아. 지능이 높진 않아. 오케이. 어떻게 이 작아진 세상에 이런 시설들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자, 떡갈나무 연구소에 들어왔습니다. 뭔가 전에랑 달라진 것 같다. 너무 오랜만이라서 그런가?